우가차카 우가차 우가차카 우가차 곤지 곤지 잼 잼 도리 도리 곤지 잼 도리 하.
I can do it for you. 꿈이 없는 사람이에 we can do it. You can do it for me. 사랑 없는 세상에 we can do it.
레카자
간절하게 원한다면 이룰 수 있을 거야. 그늘 속에 숨어있는 꿈을 찾아 이렇게 길을 떠나 여기서 머문다면 영원히 나를 찾지 못해.
레카 레카 짱짱
멈추지 말고 가라고 나에게 말하는 그 소리가 들려. 이대로 모두 포기해 버린다면 길은 다시 열리지 않을지 몰라.
하지만 모르는 이야기가 너무 많아. 그리고 저 녀석이 왠지 너무 슬퍼 보인단 말이야.
지금 날 동정하는 건가? 응?
띠띠 빵빵! 비켜요, 비켜! <laughs> 곤지 엄마, 그거 너무 예뻐.
아니, 넌 메이, 리키야, 저 아이는 너흰 뭐지?
이런, 아, 참. 비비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야 나도 모르지.
뭐라고?
아유,
뭐야, 도와주려면 잘 좀 도와주지. 아우, 이거 진짜로 아프네. 아우, 아파. 어? 큰일이야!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어서 돌아가야 된다고! 아이, 뭐 하고 있는 거야?
아직은 안 돼. 저 아이가 왜 저러는지 알고 싶어. 그리고 슈리도 살려내야 돼.
어서 돌아가라. 다크 영원 데려갈 수 없다.
곤지도 줄 수 없고 슈리도 살릴 거야.
귀찮은 꼬마군. 요정 꼬마 주제에 날 이길 순 없다.
어?
내가 더 화나기 전에 돌아가는 것이 좋다.
난 나를 믿겠어. 난 요정 꼬마에 불과할지 모르지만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아는 거 아니야? 미래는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거라고 스콜드 누나가 말했어.
아, 도리야!
몸을 움직일 수가 없어.
움직이려고 하면 너무나 고통스러워. 근데 도리는...
야! 대지에 불타오르는 심장 속 깊은 잠에 빠진 불의 정령 살라만다요. 첫 태양의 메아리로 그대를 부르니 지금 내 앞에 나타나라!
정령을 소환했는가?
정령들이여, 힘을!
하데스님! 도리야! 사라졌어!
살라만다 따위가 날 어쩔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느냐? 불의 정령을 소환하더니 무모한 생각이다. 넌 벌써 네 힘의 몇 배를 소진했다.
도리야!
이야, 꼼짝 마라!
제 방어막 라이팅 쉴드!
이런...
괜찮니?
고마워, 크리스.
이제 몇 시간밖에 남지 않았단 말이야. 오, 나의 princess. 이렇게 애처로운 표정을. 네? 어?
와, 집안이 흔들려요.
잠깐 나가보고 올 테니까 그동안 이 아이들을 잘 지키고 있어줘.
네, 이 꼬마를 믿어주세요.
나의 princess, 내가 돌아올 때까지 무사하시오.
야, 너희 누구야? 왜 남의 집 앞에 와서 이렇게 시끄럽게? 너희 누구세요?
너 같은 멍청이한테는 볼일 없어. 썩 비켜!
난
<laughs> 차라리 지금 도망가는 것이 목숨을 건질 수 있을 거야.
그래, 도망치자.
개똥이 이 녀석 이 쓸모없는 놈아.
부모 없이 자라서 애가 버릇이 없어.
저놈이 하는 말은 전부 거짓말이야. 거짓말쟁이.
영혼세계에 가 있는 동안 네가 우리 육체를 지켜줘야 해. 잘할 수 있겠지?
글쎄, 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곳으로 돌아올 수가 없어.
널 믿어. 부탁해.
나만 믿어요. 너희를 위험하게 하지 않을 테니까. 이 개똥이. 아니지. 나 알렉산드라 목숨 걸고 지키겠어.
<laughs> 고마워, 개똥아.
<laughs> 머리가 좋군.
<laughs> 하하, 너희들 참 안 됐다. 하필이면 이 천하의 개똥이. 아니지. 알렉산드라와 싸워야 하다니. <laughs>
뭐야?
저승의 천년 묵은 구미호 아미와 비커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겠느냐? 어림없어! 이런, 올 테면 와봐. 천하무적 곤지가 상대해주겠어.
그렇다면 나는 어떠냐? 검이라면 내가 상대해주지. 어떤 놈이라도 상관없다.
아까 힘을 너무 많이 썼어. 지금 도린 서 있는 것조차 힘들 텐데.
그만둬. 저런 애는 나 혼자서도 이길 수 있어.
부츠, 우리의 힘을 보여줘. 적답스럼 화염신.
저 코끼리코 아까 우리에게 썼던 것과 같아. 충격이 상당할 텐데.
도리는 이미 체력이 다했어. 지금 도리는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는 거야.
메이, 이제 그만둬. 어서 나를 기억해봐.
기억이 나지 않는다.
메이.
계속 공격해, 가가! 하! 약해 빠졌군.
<laughs> 가가 같은 놈에게 쩔쩔매다니 별건 아니군.
마지막이다! 야!
안 돼! 여기까지 와서 그런 코끼리 같은 놈에게 당한다면 전설의 용사가 아니지! 윈즈건!
챔챔, 민트가를 쓸 수 있게 됐구나.
채!
곤지, 어서 하데스에게 영혼의 화살을 쏴!
뭐? 어?
하데스의 영혼이 괴로워하고 있어. 그가 솔직해질 수 있도록, 자신의 마음을 알 수 있도록 영혼의 화살을 쏘는 거야.
메이를! 아니, 너의 주인 하데스를 위한다면 그대로 둬라!
메이, 물의 활이. 이번에도 힘을 주세요. 왕자님, 공주님.
스스로를 속이려 하지 마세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는 것도 또 다른 큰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저것은 전설의 물의 활?
예!
그러니까 우리는 영혼이 빠져나간 상태의 전설의 용사를 공격할 예정이다. 넌 빠져라, 어?
아, 다 알아들었다니까. 아, 그러니까 너희는 내 영혼을 빼앗아가겠다는 거잖아. 덤벼, 덤벼, 빨리.
모처럼 바보 같은 녀석이 다 있어. 여태껏 설명해줬는데 못 알아듣다니. 할 수 없군. 손을 봐줘야겠어.
우와, 손금? 아이, 그런 거 필요 없다, 야. 어? 우와.
좋아, 처리해버려.
이야! 와, 이 녀석 이게 무섭네 그래 이거.
우와, 시간이 거의 다 됐네. 일어나! 일어나라니까!
기억이 안 난단 말이야!
어째서 기억을 못하는 거지? 물의 활은 뭐든 기억할 수 있게 해주는데.
그건 하데스님은 애초에 기억을 잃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데스님, 당신은 모두 다 알고 계셨죠.
메이.
리키아.
메이.
미안해. 하지만 난 널 기억하면 안 돼.
아리몬, 거기서 내 단검 내놔.
<laughs> 따라와봐.
어서.
아니, 저 아이.
그때 하데스님은 그녀를 사랑하게 된 것이죠. 저승왕으로서 사랑이란 금지된 것이었는데.
왜 저 소녀가 죽어야 하는 거지? 그런 운명이.
운명은 거스를 수 없는 법. 저 소녀의 명은 이제 곧 끝난다네.
당신은 왕마녀 데일리네?
역시 하데스군. 나를 알아보다니.
잠을 자는 중이로군요.
<laughs> 알고 있었군. 나는 잠을 자는 동안 어디든 갈 수 있지. 잠이 든 지 벌써 얼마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데일리네, 저 소녀는 꼭 죽어야만 하는가?
그것은 저승왕인 자네가 더 잘 알지 않나?
그럼 저 맑은 웃음소리도 빛나는 뺨도 모두 차갑게 식어가야만 하는가?
저승왕 하데스라는 자리가 무거운 모양이군. 역대 저승왕들 중에 아마 자네가 제일 심약할 거야. 한동안 모든 것을 털어버리고 원하는 대로 살아보는 것은 어떻겠나, 하데스? 야?
아니.
나한테 고맙다고 해야 할걸?
아빠! 바다에 사람이 빠져있어요!
위험해 보이는구나.
아, 괜찮니? 메이, 넌 너무 멋져.
<laughs> 글쎄.
네가 노래를 할 때면 물새들도 모두 조용해지잖아. 모두들 너의 노래를 감상하는 거야.
<laughs> 그럼 저 성난 파도는 도대체 뭐야?
그건 너의 재능을 시기하는 거지 뭐.
아니! 넌 그렇게 리키아와 잘 지냈잖아. 난 5살 때부터 쭉 리키아를 좋아했는데 그런 내게서 리키아를 빼앗아놓고 행복해했잖아. 그런데 어째서 이제 와서 리키아를 모른 척하고 있는 거야?
하리몬. 하지만 저승왕 하데스는 그 누구도 사랑해선 안 돼. 또 정해진 운명을 바꿀 수도 없고.
리키아는 곧 죽게 될 운명이었던 거야. 왕마녀가 지어놓은 하데스의 기억도 곧 살아났지.
얘들아, <laughs> 이거 봐라.
선장님!
우와, 멋지다. 근데 난 이거보다 훨씬 더 예쁜데.
정말 잘 그리셨어요.
어? 날씨가 이상하구나. 오늘 밤은 갑판으로 나오지 마라. 알았지?
이건...
메이, 어서 들어가자. 뭐라고 했어?
데일리네, 전혀 고맙지 않아. 그녀를 보내고 싶지 않아졌단 말이야.
하데스, 당신도 어서 저승으로 돌아가야지.
메이, 어서 들어가야 돼.
리키아, 눈물, 이것이 아픔인가? 저승으로 돌아가면 난 그녀를 찾고 싶어질 거야.
당신과 결혼하면 다크 여왕이 되어 제물로 바쳐지겠지.
리키아를 다크 여왕으로 만들고 싶지 않아. 왜 나한테 이런 짓을 하는 거지?
자네에게는 저승왕이란 자리가 어울리지 않아. 이런 게 죽음이야. 사랑하는 자를 떠나보내는 아픔을 너도 알길 바랬다.
내 기억을 지워줘. 리키아를 다시는 기억하지 못하도록, 그녀를 다크 여왕으로 만들지 못하도록 말이야.
기억을 가려줄 순 있지만 지울 수는 없어. 사랑이란 기억이 사라지면 지워질 수 있는 걸까? 그렇다면 지워지지. 하지만 곧 알게 될 거야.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그런 거였군. 하지만 리키아는 저승으로 가지 않았어. 자신이 죽은 것조차 인정하지 않았지. 귀신이 되어 바다도 사라지고 산이 되어버린 그곳에서 우리들의 배를 지키면서 매일을 기다렸어. 200년 동안!
하데스의 사랑을 받게 된 여잔 다크 여왕이 되어 저승을 지탱하는 제물로 바쳐진다. 저 기억의 샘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지. 하지만 걱정하진 마. 1000년 후에 어딘가에서 다시 태어나게 될 테니.
메이, 난 괜찮아. 너의 마음을 알았으니 그걸로 됐어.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사랑한다면 함께 해야지. 난 모르겠어. 보고 싶은 사람과 함께 한다는 게 어째서 나쁘다는 거야?
1000년 후에도 날 기억할 수 있겠니?
아니, 자신 없어. 하지만 기억하지 못해도 다시 널 만나면 사랑할 거야.
나도 다시 널 만나고 싶어.
안 됩니다, 하데스님.
저승왕의 자리는 다른 사람에게 넘기겠어. 그리고 널 1000년 동안 기다릴 거야.
하데스.
리키아,
메이,
1000년 후에 다시 만나자. 결국 난 마지막까지 바라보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구나.
아니, 저건...
어둠의 흑수정. 1000년 전 저승왕의 심장 속에 박혔으며 모든 어둠의 힘을 얻을 수 있는 가이아의 6번째 보물.
하데스님의 심장입니다. 어둠의 기운을 가지고 있고 영혼을 잃은 사람만이 얻을 수 있는 것. 저 심장을 가진 자는 저승왕으로 살게 되죠.
그렇다면 저 심장을 가진 자는 영혼을 잃고도 살 수 있나?
어둠의 힘은 죽은 자의 것. 살아있는 자는 얻을 수 없어.
영혼을 잃고 이미 죽은 자가 된 카다몬이라면 저 흑수정을 얻을 수 있어.
그렇군요. 모든 것은 흑수정이 선택할 것이.
슬픈 운명의 아이야. 인간과 요정, 마족의 기구한 삶을 살았구나. 너는 새로운 암흑의 왕. 내 힘을 너에게 주겠다.
슈리야, 힘내!
이 고통을 참지 못하면 하데스가 될 수 없어.
슈리야!
시간이 없어.
이제 1분 후면 24시간이 지나고 우린 모두 죽어버린단 말이야.
그런데 가이아님의 여섯 번째 보물이 카다몬님의 심장 속으로 들어가 버렸으니 어쩌죠?
나도 가겠어.
새로운 왕이여, 당신은 저승의 왕으로서.
도리가 가이아님을 구하고 대마왕을 무찌른 후에 다시 돌아오겠어. 괜찮지?
그동안 저희가 저승을 다스리겠습니다.
자, 어서 가자.
그래.
빨리 가자. 지금쯤 개똥이가 엄청 걱정할 거야.
우와, 큰일 났다. 얘네들 왜 이렇게 늦는 거야? 짜증나, 짜증나!
와봐, 덤벼봐.
아직 돌아오지 않은 걸 보니 우리가 나서지 않아도 어차피 여기서 끝날 운명이었나 보군.
너는 철각기사를 이길 수 없다. 파워, 스피드, 체력 그 어느 면에서도 네가 이길 수 없어. 내 계산은 정확하다고.
바보.
뭐라고? 내 비록 옛날엔 바보였지만 지금은 엄청 똑똑해졌단 말이야.
바보야, 그런 계산으로 승부를 할 수 있을 것 같냐? 내 비록 저 쇳덩이보다 힘이 약할지 모르겠지만 나한텐 저런 괴물이 갖고 있지 못한 생명력과 투지가 있다고 알았냐? 어?
개똥아, 난 널 믿어. 응?
나도 개똥님을 믿어요. 개똥님은 너무 멋지고 용감하세요.
누가 뭐래도 난 널 믿어.
개똥이가 최고야.
그리고 친구들의 믿음도 있다고.
웃기는군. 시간 끌지 말고 처리해버려.
난 나의 princess를 위해서라도 너 같은 쇳덩이한테 질 수 없어. 야! 이 정도 상처로 쇳덩이에게 진다면 이 천하의 개똥! 아니지. 저 알렉산드라님이 아니지. 아! 저 녀석 머리가 없잖아. 이 녀석들! 머리가 없는 놈과 싸우게 하다니 이건 반칙 아니야? 어?
여기나 저기나 바보들 투성이군. 뭐가 반칙이란 거야?
이런 오노 선수 같은 놈. 영화를 찍어, 영화를 찍어. 어? 우와! 이거 뭐야, 정정당당해! 정정당당, 정정당당, 정정당당! 아, 높다. 해요, 이 녀석. 지금 높이 뛸 수 있다고 자랑하냐? 으아!
지쳤어. 이제 그만해.
<laughs> 결국 지치는군.
그게 아니라 저런 쇳덩이에 말도 안 되는 재주를 봐주는데 지쳤다고! 너무 썰렁하지 않나? 야!
여기가 어디냐?
이런, 다시 바보가 됐잖아.
이런 얼굴도 없는 바보 쇳덩이랑 싸우는 시간이 아깝다, 야. 어?
멈추지 않는 너의 꿈, 이제 나는 너를 떠나려 해. 아주 멀리 내가 날 수 있게 널 사랑하니까.
짐이 되는 나의 사랑에 넌 몰래 고개를 돌리잖아. 널 떠나가는 내 모습 느껴도 모른 척하잖니.
너와 나를 생각해. 내 모습 초라해. 너를 볼 순 없어. Open up my heart, take my life.
다시 생각해봐.
Break your heart.
내 맘을 들여다봐.
Show me now. 이미 그 안에도 사랑은 없어. Take my life. 벗어나고 싶은 Take on me. 내 맘을 알아야 해. Bye bye bye. 이젠 내가 없는 너인 걸.
You know I can take you. 너를 바라왔던 그려왔던 lately. 이제 사랑했던 마음 모두 가져가. I know I can't just get back.
너와 나를 생각해. 내 모습 초라해. 너를 볼 순 없어. Take my life.
다시 생각해봐.
Break your heart.
내 맘을 들여다봐.
Show me now. 이미 그 안에도 사랑은 없어. Take my life.
나고 싶은 Take on me. 내 맘을 알아야 해. Bye bye bye. 이젠 내가 없는 너인 걸.
지난 날 너의 모습 사랑한 나는 사라져가.
끝이 없는 더 이상은 날 견딜 수가 없어.
내게 다가왔던 너의 모습 이제 모두 지워.
Break your heart.
Yeah, come back to the me.
Bye bye. 모두 지워. 어떤 일이야.